지금 이천이십일 년 살아가는 현재, 구월에 살아가는 현재로서는 완벽에 가깝다는. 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상. 여기는 수원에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아, 여러분들 추석으로 해서 아, 혹시 귀경길에 이런 차량 한번 몰고 가면 또 얼마나 좋아하실까, 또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갖고 온 차량 바로 더 케이 나인입니다. 아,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날 최초 출고가 됐습니다. 이천십구 년형이고요. 키로수 십팔만 킬로미터에 삼 점 팔 람다 엔진 들어갔고요. 사륜의 플래티넘 쓰리 모델입니다. 예, 옵션 좋다는 거죠. 자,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량은 이제 일 인 예, 분이 소유하셨다고 하시고요. 사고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어, 이게 플래티넘 원과 투와는 쓰리는 어, 신차가 대비했을 때 거의 천만 원 정도 옵션 차익이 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. 그 중에서도 저는 일부러 또 흰색, 화이트 컬러를 갖고 왔습니다. 일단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흰색, 파란색을 제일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사실 흰색을 좀 갖고 온 것도 좀 있지만 어쨌든 저희가 아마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기다렸어요. 때를 언제 떨어지나, 가격이 언제까지 떨어질 거냐 기다렸다가 드디어 삼천만 원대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손쉽게 여러분들 구매할 수 있죠. 이게 더 이제 K, 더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케이 나인과는 완전 다른 모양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런 어떤 외형적인 부분이라던가 뒤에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외관은 한번 보셨겠지만 정말 이쁘죠. 많이 바뀌었고, 또 그 저는 K 이제 팔이죠. 케이 팔이 굉장히 많은 분들 지금 막 호평을 하는데, 어, 물론 뭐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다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디자인 부분에서는 케이 나인을 보고 이걸 안 예쁘다고 할 수 있을까? 옵션을 보고 이거가 안 좋다고 할 수 있을까? 근데 케이 팔은 조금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더라고요. 앞에 전면부 그릴 때문에. 일단 같이 한번 볼게요. 흰 고래. 네, 굉장히 딱 진짜 흰, 그, 그걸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제가 흰색하고 또 이렇게 잘 갖고 왔습니다. 아, 너무 이쁘네요. 일단 헤드라이트 굉장히 예, 이쁩니다. 뭐 일단 뭐 이 두 줄로 나와 있는 이 어떤 뭐 데이라이트도 너무 이쁘겠지만, 아, 라이트를 한번 그냥 아예 켜봐 드릴게요. 라이트 아예 켜봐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차가 일단 존재감 자체가, 야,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딱 해서 오, 존재감 자체가 확 확연하지 않습니까? 너무 이쁘고 전면부의 그릴이 상당히 이뻐졌습니다. 전에, 전에 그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케이 세븐하고 뭐가 다릅니까? 라고 했을 때 뭐 뚜렷하게 말씀을 못 드린 게 많았는데, 어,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전면부를 완전 이 크롬 같은 이 재질의 이 형상도 너무 이쁘죠. 그러니까 이 레이더도 딱 장착이 돼 있고, 요 그릴이나 이런 게 어, 모-, 모르겠어요. 저는 일단은 일반 어, 제가 좀 좋아하는 이제 렉서스사의 어떤 그릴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지만, 어, 두 번째로 저는 오히려 지구형보다 이 디자인을 훨씬 더 좀 높게 평가를 합니다. 이쁘지 않나요? 저는 좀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 프론트 범퍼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 주요 타겟 고객층이 케이 나인이 어 이제 이큐 구백이라던가 뭐 지구형을 좀 하는 너무 회장님 같은 스타일보다도 뭐 이사진들 또는 아니면은 뭐 젊은 사장님들이 좀 많이 어, 어필할 만한 디자인으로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에서는 완성도가 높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휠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이쁩니다. 이제 현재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휠도 보시면은 어 일단 되게 굉장히 센서티브하게 만들었죠, 차가. 예, 정말 센서티브하면서도 좀, 어, 이게 감각적으로 좀 만드는, 이거 사실 이런 어떤 플래그십을 이렇게 감각적으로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데, 이게 휠만 봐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원래 코스 이렇게 보시면 요런 휠, 이렇게 그냥 크롬 빡 크고 막 웅장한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좀 세밀하고 조금 더 감성적으로 좀 많이 만들었다. 이거 정말 유럽이나 어디 나라에 내놔도 저는 이제는 이런 휠만 보더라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아, 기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좀 아쉽게도 원래 지금 기아 엠블럼이 지금 케이 나인이 신형 모델 나왔죠. 근데 요 엠블럼이 조금 하지만 어차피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, 에이더블유 사륜, 전자식 사륜 딱 들어가 있죠. 그런 부분 너무 좋고요. 자, 뒤에 쭉 봤을 때 외관에서 키로수 봤을 때 와, 차 엉망이겠는데? 차 이거 진짜 못 쓰겠는데? 라고 하시, 그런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외관은 정말 깔끔해서 뭐 지금 광택이랑 모든 클리닝이 맞춰져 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고요. 뒤에는 어, 타이어 한 팔십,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, 여기 뒤에는 살짝 휠 스크래치가 있네요. 살짝 있는 거. 그리고 점, 지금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. 뒤에 두 후면부를 이제 볼게요. 야, 후면부도 너무 이쁘죠. 네, 케이 나인 플래티넘 쓰리 모델이고요. 옵션이고요. 뒤에 듀얼로 돼 있는 머플러와 사실 이 앞에 헤드라이트하고 맞췄죠. 뒤에 테일 램프도 진짜 예, 지금 막 크고 넓고 길고 막 이런 디자인을 탈피해서 아, 우리 기아는 이런 디자인으로 앞으로 갈 거야 라는 걸 보여줬던 것 같아요, 상징적으로. 그래서 지금 이브이식스가 정말 너무 이쁘거든요. 저는 그거 너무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뒤에는 이제 스마트 전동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. 아직 아직 택지, 스티커도 떼지 않은 상태입니다. 뒤에도 이제 그대 기존에 있던 순정 매트가 되어 있고요. 이제 이렇게 덮개 할 수 있는 덮개, 아, 그 그물망하고, 그리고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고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뒤쪽에 무게 배분 때문에 배터리는 뒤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일단 트렁크는 어, 대략 사이즈가 뭐 골프 가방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와 뭐 기본적인 장, 뭐 내가 하실 수 있는 캐리어라던 가방도 충분히 들어갈 정도 공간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딱 모셔지고요.
보여지고 있고요. 반대쪽도 후면부 뭐 측면 쭉쭉 보시게 되면은 뭐 전체적으로 외관에서 크게 뭐 흠이 많이 나거나 뭐 이런 부분은 제가 발견을 못했습니다. 없고요. 자, 일단 제가 이제 드디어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실내가 제가 이제 외관에서 끝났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 차전이 시작됩니다. 실내가 그냥 일반, 제가 설마 아무리 못해도 일반 시트 갖고 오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시트가 아, 굉장히 이쁩니다. 야, 진짜 약간 초콜릿 브라운 컬러에 이렇게 재질이, 아, 컬러가 돼 있고요. 바닥도 이렇게 이쪽 안쪽에 도어나 이런 데 우드 소재로 딱 되어 있고, 뒷좌석 딱 파보면 진짜 핀이 진짜 넓죠.
와, 부자가 된 느낌.
진짜 넓죠. 아, 예, 이큐랑은 다른 느낌. 이큐랑 뭐 지구형이랑 다른 느낌.
오,
아, 요런, 요런 건 좀 전동을 해줬으면 좋았을 법했는데, 이런 건 좀 수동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, 이 디자인이 너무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피님?
와,
이런데 퀄팅 들어간 거면 이 소재, 소재공하면, 야, 얘네 켈리, 이제 스피커는 이걸 쓰는데 켈 쓰는데 요것도 아, 좀 괜찮고 사운드 되게 좋습니다. 이따 좀 이따 사운드 시험 이렇게 뒤에 듀얼 존에도 딱 나올 수 있는 온도 게이지 딱 이렇게 나와 있고, 뒷좌석이 딱 봤을 때 여러분들 그런 뭐냐면 뒷좌석에서 모든 걸 조정할 수 있는 차들이 있죠. 특히 뭐 마이바흐라던가 아니면은 뭐 S클래스 오팔공 막 이런 차들은 솔직히 막 뒤에 시트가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린 젊은 분, 특히 이제 오너 드라이브는 자기가 운전하는 차가 많기 때문에 뒤에서 막 없던 많은 옵션들을 넣지 않아도 됩니다. 그냥 요 정도 뭐 열선이라던가 이렇게 뭐 공조기 할 수 있는, 소 조절할 수 있는 거, 뭐 디스플레이 조절할 수 있는 요 정도만 들어가면 뒷좌석 솔직히 공간 이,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legroom이라도 헤드룸이라 너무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일단 뒤에서 전면을 바라봐서, 항상 제가 말씀드린 뒤에서 전면을 바라봤을 때 차가 정말 이쁩니다. 음, 이거는 뭐 말로 물론 S클래스랑 뭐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제가 감히 뭐 사실 또 비교를 한다 그러면 S클래스 디자인은 크게 보면은 뭐 전자장비나 이런 걸 좀 많이 넣으려고 하죠. 하지만 근데 어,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봤을 때 아, 어떤 느낌이냐면 우아하다라는 그 중간 정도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.
음,
케이 나인이 이, 이 정도로 왔어요. 지-, 기존에 어쩌면 명함도 못 내밀던 <laughs> 케이 나인이 이 정도까지 했습니다.
어,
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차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할 수 있게끔 진짜 간결하게 딱 이렇게 딱 되어 있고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에 시-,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일단 옵션은 뭐 끝났습니다. 옵션 너무 좋고요. 일단 첫 번째 제일 너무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핸들과 계기판입니다. 아, 이게 너무 이뻐요.
와,
진짜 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어, 실내등도 너무 이쁘네요. 딱 보시면 이 핸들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예, 물론 뭐 S클래스 뭐 따라한 뭐 그런 티도 좀 나고 하긴 하지만 아, 정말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이 핸들 너무 감각적으로 만들어서 이게 이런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? 이 소재나 이런 것도 너무 잘 만들었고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아, 너무 괜찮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너무 이쁘고 뭐 이런 핸들 기어, 뭐 기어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아우디 디자인하고 비슷하니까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겠고요.
음.
뭐 이런 데 좋으셨, 이런 데 view, 그다음에 후석의 리어 커튼 옵션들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드 소재 이런 거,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게 좀 좋은 게요, 이큐나 이런 거는 이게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돼 있어서 핸드폰을 놓으면은 잘 못 봅니다, 표시장.
음.
근데 이게 수평으로 해놓으니까 제가 이렇게 꽂아 나오더라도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잘 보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보입니다. 이런 부분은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. 무선 충전 옵션 딱 들어가 있고, 뭐 열선에 통풍에 뭐 공조기 에어컨에, 사실 이 차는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갔어요. 아, 뭐 아날로그 했는데 뭐 좀 내비게이션에 당연히 뭐 후방 카메라, 뭐 around view며, 그리고 이쪽에 뭐 크루즈 컨트롤, 이제 반자율 주행 들어가죠.
예.
반자율 주행이며, 그다음에 이쪽에 뭐 핸들 리모컨이며, 이쪽에 메모리 시트, 그다음에 차선 측후방 센서라면 차선 이탈 센서면은 이제 차세 제어 장치며, 뭐 후, 이제 사이드 뭐 미러, 뭐 접이식 미러라면 오토 라이트, 뭐 에이치아이디, 그다음 오토 와이퍼 버튼 시동, 뭐 유보랑 S, 뭐 하이패스 룸미러에 뭐 블랙박스까지, 뭐 일단 뭐 이 케이나인이나 뭐 이런 기본적인 차량들은 다 옵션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, 에이치유디도 당연히 들어가죠. 에이치유디 딱 들어가고, 뭐 그러기 때문에 사실 이 차급을 논하면서 뭐 어떤 뭐 큰 옵션이 더 들어가야지 이런 건 없습니다. 이 차는 어 기본적으로 저는 감성이 좀 우선적이 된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저는 기아를 잘 만든다고 좀 표현하고 싶거든요. 뭐 디스플레이라던가 뭐 핸들의 형상, 그리고 정말 이런 어떤 감각적인 어떤 뭐 버튼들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들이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저는 그러니까 현대차보다 이 차를 보면은 아, 현대차는 아, 이렇게, 아, 근데 또 현대차를 계속 보다 보면은 어, 이게 좀 질리지 않네 그런 무언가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세련되고 이쁜 디자인들은 사실 계속 보다 보면 좀 질리는 감은 사실 있죠. 더 좋은 디스플레이라던가 더 좋은 게 나오면 그렇지. 하지만 현재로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살아가는 현재, 구월에 살아가는 현재로서는 완벽에 가깝다는 디자인을 저는 좀 주고 싶습니다. 어, 너무 이 안에 디스플레이 전자기기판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어, 알피엠 같은 것도 이런 것도 너무 이쁘고, 핸들 같은 것도 이거 다 저희가 바꿀 수 있겠죠.
와. 아이, 미쳤다.
모드 같은 것도 다 바꿔보고, 뭐 테마 모드도 뭐 밸런스, 연비 정보, 뭐 이렇게 요거는 뭐 기존에 있던 뭐 지팔, G, 뭐 제네시스나 이런 거랑 별반 크게 다르진 않지만, 기존에 저 그, 그 오 시리즈 오이오디나 뭐 이런 거 전자기기판에 보면 비엠더블유가 진짜 계기판이 전자기판이 너무 빠릿빠릿하게 하면서 잘 보이거든요. 아, 상당히 진화를 많이 했어요.
음.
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
웬만한 수입차 뭐 솔직히 이 가격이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안에 이제 콘솔 디스 이제 박스 같은 것도 이렇게 시거잭하고 유에스비도 있고, 지금 삼천만 원대 여러분들 어, 신차로는 일단 E클래스 같은 건 절대 못 사고요.
음.
삼천만 원대에서 살 수 있는 차량들 수입차, 음, 뭐가 있을까?
삼 시리즈.
삼 시리즈 신차 이런 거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에이포 뭐 이런 거, <laughs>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
음.
신차로. 근데 중고차로 봤을 때는 사실 케이나인하고 동급의 뭐, 어, 제네시스, 뭐 지팔십, 뭐 프레스티지 정도 살 수 있거든요.
음.
신형 말고요, 구형으로.
네. 아.
근데 오히려 저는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이 좀 구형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물론 뭐 이거 모델 지금 페이스리프된 뭐 모델이 나오긴 했지만 저는 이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오히려 지팔십이나 이런 거 사시거나 뭐 기본적으로 사시는 분들한테는 차라리 이게 훨씬 옵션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더 세련되고 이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아, 차가 진짜 잘 만들었네요. 뭐 이런 터치감도 너무 좋고, 이거 이렇게 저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음.
아까 제가 사운드 소리 한번 드린다고 했잖아요. 이거 뭐 저작권이 없겠죠? 생기 넘치는 숲 소리가. 오, 오, 사운드 너무 이게 풍부하면서, 아 진짜 이거 실, 실, 실제로 여기가 숲인가?
와, 미쳤다.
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이쁩니다.
오.
아 진짜 이쁘다 차가. 자, 밖에 나가서 엔진룸 한번 보고 마무리 할게요. 삼 점 팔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이고요. 자, 기본적으로 이런데 프레임은 어, 지팔십이나 뭐 G, 뭐 이큐구백하고 또 비 동일한 어떤 지-, 프레임 구조를 가진 것 같습니다. 자, 안에 인테리어나 이런 게 많이 다르죠. 아, 케이나인 처음으로 저희가 소개시켜봤는데 추석길 여러분들 이 케이나인과 함께 길이 막혀도 행복하다. 예, 차 보면서 흐뭇하다. 막 이런 느낌을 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거기에 하얀 색깔에 안에 초콜릿 브라운 색깔. 안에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이 운전석하고 이거 안 보여드려가지고 여기 한 번만 싹 비춰주시면 너무 이쁩니다. 실내 아, 디자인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진짜 한번 보시면, 자, 앉아서 여러분들 여기 핸들 잡고 있는 그 감성, 이걸, 이거 옵션이나 이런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풀의 옵션이 좋기 때문에 뭐 옵션은 여러분 더는 말씀 안 드려도 또 아실 거예요. 정말 옵션 풀로 찬 정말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요. 거기 중에서도 블랙이 아니라 화이트 컬러입니다. 보기 드문 화이트 컬러 갖고 나왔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전화 연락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필수이신 거 아시죠? 감사합니다.